사도 바울이 이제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복음, 또 하나님께서 이제 전하라고 하신 이제 이 복음을 이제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 놀라운 표현이 담겨져 있죠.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이제 전하도록 하나님의 복음을 이제 위탁받았다. 이제 이런 놀라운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하는 이제 이런 단어를 좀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쓴 서신에서 전체 이제 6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2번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고린도 후서에서 1번 사용하고 있고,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3번, 이렇게 총 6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제 2장에서는 이제 2절, 8절, 9절에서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하는 이런 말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이제 전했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 결과 이제 회당에 모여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믿게 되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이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이제 하나님의 교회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우리가 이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과 12사도들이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제 전한 결과 이제 거듭난 이제 이런 사람들이 생겨나게 됐죠. 그런데 우리 사복음서를 보면 이렇게 거듭난 사람들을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 안에 그대로 두었어요. 이 사람들을 따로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거듭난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된 것은 이제 사도행전 이제 이후에 사도행전 2장 이후부터 이제 시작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 전까지는 이 거듭난 사람들이 이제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제 순전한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복음을 믿게 되자 이들에게서 이제 성령에 의한 열매가 맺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아주 이 모범적인 이제 신앙인으로서 굳게 서는 이제 이런 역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하나님의 복음은 사람들에게 어떠한 작용을 하고 또 어떠한 결과를 맺는가, 우리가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이 역사하면 사람들의 영혼에 어떤 결과를 맺는가, 이것을 보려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는 이제 이만큼 중요한 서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